찐부자들만 거주할 수 있다는 롯데 시그니엘에 돈을 줘도 안 산다는 이유가 충격적이다. 시그니엘은 월세만 이천만 원이 넘고 숨만 쉬어도 관리비가 이백만 원씩 나오며 주차장에는 슈퍼카가 가득할 정도로 초호화로운 환경이지만 실거주에서는 단점이 많다고 한다. 대표적으로 난방은 천장형 히터 방식으로 바닥 난방이 없어 겨울철에는 발이 시릴 정도라고 한다. 시그니엘은 특히 뷰 맛집으로 유명하고 야경은 말도 못할 수준이라는데 문제는 창문이 열리지 않아 내부 공기가 답답하다고 한다. 거기에다 외부인이 방문할 경우 이름과 성별은 물론 차량 번호까지 등록해야 하는데 이는 보안을 강화하는 장점이 있지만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에게는 오히려 불편한 요소로 작용한다. 초고층 건물의 특성상 외출할 때 엘리베이터를 세 번이나 갈아타야 하는 불편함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외출을 삼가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결국 시그니엘은 최고급 주거시설로 부의 상징으로는 훌륭하지만 실거주 공간으로는 여러 단점이 존재하는 것 같다. 불편해도 시그니엘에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